많이 잡으셨어요? 왜 반말이야, 이 자식아? 처음 봐놓고. 아우! 아이씨, 리모컨! 아이씨, 진짜 너 왜 그러냐, 지금.
아니야, 연합뉴스야. 다 저쪽.
연합뉴스.
네.
네.
아이씨.
와, 지금 이거 하는 거냐? 그건 우리나라 아니구만, 그래.
마무리가 됐지만 아직
아우! 아우!
그중에 뭐 사 할 삼 푼 혼자 다 잡았는데.
그런 거죠. 아, 나 오늘 잘 던졌는데 경기는 지고 있고요.
그러니까.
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?
확실히 좀 매력은 있는 선수.
한국, 호주, 일본.
어. 이거 뭐야? 게임 이름이 뭐야?
프리미어 십이. 어릴 때는 그랬지. 너 자꾸 아우아우 하면 나 간다. <laughs> 아우!
어.
볼입니다. 어쨌든
저번에 그러잖아. 고기 잡은 거 싸갖고 갈까?
주자가
딱 그러니까 아니야, 갖고 오지 마, 먹고 와.
들어가다가는
<laughs> 비린내 난다 이거지.
본인도 알고 있었을 것 같아요.
다 잡은 거. <laughs>
어렵게 어렵게 승부를 결국
한 오 분만 더 했으면 한 마리 잡혔을 텐데.
걸려라 걸려라 하는데 걸 생각하면 공이 목적을 안 와주니까요.
하나만 나와라, 하나만 와.
아, 땀이 쏟는다 쏟아.
한 번쯤은 그렇게 먹어줘야 돼. 가끔씩.
아, 지난번에 거기서 먹는데 그냥 땀이 쫙쫙 나는 게,
그래야 된다니까, 한번.
아, 진짜 좋더라고.
맨날은 아니래도 가끔씩은 진짜 몸을 그렇게 확 만들어줘야 돼.